여러분 안녕하세요. 육마녀의 딸 채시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계피하우스를 창하여 나왔어요. 계피하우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계피하우스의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계피하우스의 4차와 5차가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성공적으로 분양 중입니다. 4차는 이미 분양이 완료되었고요. 5차 C타입은 전부 분양이 완료되었습니다. 남아있는 잔여 2세대 F타입으로 건축이 되고 있는데요. 건축비와 인건비 여러모로 금액이 많이 올랐지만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금액 그대로 5억 5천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직 샘플하우스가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몇 가지의 특징을 좀 설명드리면요. F타입은 계피하우스 중에서도 단열 성능에 특히 신경을 썼고요. 효율적이고 실용적으로 설계된 주택입니다. 조경의 모습도 싹 바뀔 예정인데요. 잔디 마당을 빼고요. 관리가 어렵지 않게 석재 마당이나 블럭 마당으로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마감재는 선택하실 수가 있겠고요. 5차 부지 내에서도요. 단 2세대만 공급되는 희소성이 높은 주택이니만큼 많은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5차 부지의 잔여 세대 소식은 여기까지 전해드리는 걸로 하고요. 오늘은 본격적으로 계피하우스 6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태까지 계피하우스에서 선보였던 전원주택 단지 중에서도 가장 고품격의 전원주택 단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번 단지는 좀 특별하게 철근 콘크리트 주택과 목조 주택의 장점을 부합해서 설계가 되었는데요.
1층은 철근 콘크리트, 2층은 목조 주택의 하이브리드 주택입니다. 총 7세대로 조성될 전원주택 단지인데요. 여주시 강천면 감매리에 위치할 곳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122평에서 192평대로 다양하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고객님들의 니즈에 맞게 원하시는 위치, 원하시는 평수를 선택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건축 타입은 그동안 계피하우스에서 선보인 적 없는 새로운 타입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두 가지 타입이 준비되었는데요. 첫 번째, 공간 하이브리드 하우스. 두 번째, garage 중정 하우스입니다. 연면적이 기존에 선보였던 주택보다는 조금 더 커집니다. 1층은 대리석, 2층은 합성 목재와 컬러 강판으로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내부 인테리어와 기본 옵션까지 고품격으로 업그레이드 됩니다. 기반 시설은요, LPG 벌크, 상수도, 개별 정화조를 사용합니다. 입지도 중요할 텐데요. 아주 반갑고 기분 좋은 소식이 들리는 곳입니다. 강천역 신설 계획 본격적으로 추진이 되고 있는데요. 요새는 유튜브나 네이버만 검색하셔도 강천역에 대한 소식을 많이 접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차량으로 약 5분 이내에 이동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강천역이 신설되고 나면 그로 인한 호재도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는 차량 2분 거리, 여주 시내권과 고등학교까지는 약 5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도시로 접근하실 때는요, IC에서 내리셔서 원주 문막간 자동차 전용 도로를 통하실 텐데요. 신호가 많지 않고 피로도가 적은 경로이기 때문에요. 출퇴근 시간이 비교적 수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가장 중요한 건 분양가일 텐데요. 분양가는 토지의 면적과 건축 타입에 따라 상이합니다. 분양가 7억 1천만 원에서 7억 6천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여주에서 7억대의 전원주택, 조금은 무겁다 느끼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금액대에 걸맞는 고품격 인테리어와 외장 마감, 공간 구성으로 여러분들께 만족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골조가 완성되기 이전에 선택을 하신다면 맞춤 설계까지 가능하니까 그 부분도 참고해 주세요. 계피하우스의 6차 소식 아주 간략하게 전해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6차 소식을 궁금해 하셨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을 짤막하게 준비해 보았는데요. 더 구체적인 상담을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유선으로 문의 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니드디자인 마케팅 본부장 육성옥이었습니다.